도착했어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야야야, 너 뭐 오자마자. 안돼, 안돼, 눈. 잠깐만, 여기. 밥 먹고, 밥 먹고, 현아. 밥 먹고, 맘마 먹고. 와, 평상도 있네, 이렇게. 여기 뭐 있다. 엄마한테 가자.
뛰어.
뛰어.
아빠 뛰어.
아니, 아니, 범아 앞에 보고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일로 와, 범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갔어, 일로 와.
뛰어. 아빠 돈이 적었어?
응?
멈춰.
야옹이다.
야옹이? 아빠야 알아? 야옹이 두 개.
이제 손을 다 탔네, 애들이.
야옹이 두 개. 야옹이다. 야옹이 맹주래?
야옹이가 다 색깔이 똑같아.
자, 야옹이 이게 타.
만지면 안 돼. 냄새를 못 맡아보게 해야 돼.
응.
너네. 그래야지.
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그냥 밥 먹는다.
가자.
아빠 이거 타야 돼? 멍멍.
이거 이쁘다.
멍멍이.
야옹이, 야옹이.
아빠 멍멍이? 사탕. 네.
미역국.
사탕 줘.
돈가스.
엄마, 이거 먹을래.
이따가 빨개지면 우동사리 너네 집 누나인데, 오빠? 설아야, 돈가스하고 먹어.
우와. 잠깐만, 잠깐만. 그럼 이거 돈가스 먹으면 줄게. 알았어.
뭔 고양이야.
안돼, 안돼, 안돼.
이따가 밥 먹고 나가서. 어, 우동사리는 그냥 저 국물에 비비는 건가?
그런가 본데.
어. 음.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겠구나.
뭐야, 이거 언제 나와?
아니, 우리 가게도
한상 클리어. 다 먹었습니다.
밥이 얘 주댕이 상태 보여.
얼굴로 먹었어요?
하지 마.
<laughs> 너 이름 뭐야? 고양이 여기 등 여기 톡톡톡톡 해주면 되게 좋아해.
엉덩이 아니야?
뭐야?
사나봐.
소리 지르지 마, 얘나. 놀러 갔나 보다, 고양이들.
엄마 이거.
안돼, 안돼. 이현아, 쟤 또 언제 내려갔니 저거?
진짜 영수증 청구하시면
야, 그거 고양이 장난감이야.
아, 캠핑이구나. 저기 있다. 고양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러고 있다.
엄마, 조심해.
한 마리 더 있나?
무서워.
야, 어디가, 일로 와. <laughs> 어, 쟤 부르니까 온다.
어머!
쟤 오는 거 봐.
어머, 신기하다.
아빠 일로 와.
와, 부르니까 와.
<laughs> 아, 걔야 뭐야.
강아지야.
어?
강아지야, 뭐야.
한 마리 없어졌어.
어?
한 마리 없어.
어차피 오고 있을 거야, 걔네. 원래 얘네들은 자유로워.
너무 자유로운 거 아니야?
솜 타가지고. 양이 솜탄 양이네, 완전히.
자기야, 얘네 놀자.
어.
나 고민되는 거 봐. 아, 내 거야. 내 거야. 자기야, 얘네.
와, 오토바이 봐.
커피는 라이더 카페에 있대. 자기야.
어?
커피는 저쪽에 있나 봐. 저기, 저 옆쪽에 그곳에 가고 싶다라는 커피가 있다.
아.
어. 그냥 가자.
아, 저기 옆에? 아, 그래, 그래.
응.
카라반, 아, 카라반이구나, 이게.
야, 가, 너.
얘 왜 여기까지 왔어?
애교 부리면 어떡해. 데려가고 싶잖아. 납치하고 싶잖아. 따라오지 마. 우리 집에 네가 갖고 논 장난감이 많긴 해. 근데 크롱이라고 하나 이거.
이거 뭐야, 쟤?
어? 어?
드디어 봤던 껌이다.
아, 쟤들 차 탔어, 벌써.
치킨이다.
꼬맹이들.
치킨이다.
유하나, 치킨 아니야.
치킨이다.
닭집에서 저, 어? 우와, 저기 봐, 개 봐.
엄마, 우리가
저 개야?
응.
걘데?
엄청 커.
고무용쟁이. 우리가 아까 먹었던 게 쟤네일 수도 있어.
얘 왜 자꾸 따라? <laughs>
엄마, 우리가 아까 먹은 게 쟤네일 수도 있어.
고양이가 너네 노린다, 야. 이게 날이 안 추우면 요 앞에서 커피 한잔 해도 되겠다. 애들 놀게 두고. 그지?
잘 먹고 갑니다.